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간사님의 간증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저희가 존경하는 교회 어, 담임 목사님 주일 설교 어, 간사님의 간증으로 포문을 열겠습니다. 어, 중약하고 중요한 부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간사님 간증 중 발췌입니다. 아롱이 간증처럼 지난주 말씀으로 거룩의 비결이 명확하고 시원케 되었기에 이번 주는 어떤 말씀을 하실까 더더욱 사모하는 마음으로 리더의 권면대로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시간대에 들었다. 예수님이 비유를 자주 사용하신 것처럼 목사님은 어떻게 저렇게 찰떡 같은 비유를 사용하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우선 죄된 생각을 하는 것은 임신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는 표현에서 바로 수첩을 꺼내들어 적을 수밖에 없었다. 너무나 기가 막힌 표현이었다. 임신을 하면 반드시 생명은 태어나게 되어 있다. 생각을 죄로 계속 임신하게 되면 반드시 행함으로까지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또 하나 기억에 남는 비유는 생각일 때는 아이와 싸우는 것이지만 행동으로 옮겨졌을 때는 청년과 싸우는 것이라는 비유였다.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기도 모임 초창기부터 리더가 훈련시켰던 삼 초 파쇄 훈련을 모두가 함께하고 있었다. 어, 저희 기도 모임 초창기에 그 생각에 들어오는 죄를 삼 초 파쇄 훈련을 저희가 계속 이제 삼 년째 해오고 있었는데요. 모두가 이것을 함께 훈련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번 설교를 듣고 리더가 삼 초도 긴 것 같다고 하였다. <laughs> 초전박살 일 초 만에 즉각 파쇄해야 되는 것이었다. 아멘. 네, 삼 초도 긴 것 같습니다. 네, 일 초 만에 파쇄하시기 바랍니다. 뭔가 이렇게 좋지 않은 뭐, 뭐 판단, 정죄 이런 생각 들어올 때 다 일 초 만에 즉각 파쇄하시기 바랍니다. 뭐 우리가 누군가를 뭐 엄청 미워하는 생각을 습관적으로 하겠어요. 혹은 뭐 엄청 음란한 <laughs> 생각을 습관적으로 하겠어요. 그런 것들은 이제 다 졸업했을 것이라고 믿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남들을 이제 좀 판단하는 거, 저 사람은 왜 저래? 이런 거는 좀 이게 예, 즉각 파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다시 간사님 간증으로 돌아갑니다. 어, 초전에 항거하는 것이었다. 이것은 굉장히 효율적인 싸움이었다. 생각에서 즉각 파쇄하면 청년과 싸울 필요가 없기 때문, 때문이다. 아멘. 아이와 싸워버리면 청년과 싸울 필요는 없죠.
저도 이 비유가 너무 좋았거든요. 목사님께서 너무 비유를 항상 이렇게, 이렇게 쉽게 딱 그 적용을 잘 할 수 있게, 네, 너무 기가 막힌 비유를 들어주셔서 정말 더 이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 이 비유가 정말 좋았습니다. 네, 다시 돌아가서 기도 모임 초창기부터 이 부분에 대한 민감성을 요구받았기 때문에 지체들과 함께 예민하게 훈련하고 있었던 것이지만, 제가 왜 이 부분에 대해서 예민하게 훈련을 시켰냐면요. <clears throat> 이제 저는 그 호밀빵의 임재 때도 그렇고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너무 갈망을 했기 때문에 외적으로 보여지는 거룩보다도 내적인 청결함을 더 이렇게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훈련했던 시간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지체들에게도 이 훈련을 시켰던 것 같습니다. 어, 다시 돌아가서 이것을 목사님께서 많은 비유들과 예시들로 더 상세하게 구체화시켜 주시고 시각화시켜 주시니 생각으로 죄를 이길 동기가 더 확고하고 선명해져서 감사했다. 아멘. 리더가 외적인 행동의 거룩보다 마음의 청결을 늘 강조해 왔는데 될 때도 있었지만 안 될 때도 많았기에 이번 설교가 나의 신앙에 큰 지침이 될 것 같아 감사했다. 아, 나의 신앙 인생에 큰 지침이 될 것 같아 감사했다. 작은 생각 하나가 귀신의 밥이 된다. 완전히 점유당할 수 있다. 이것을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한다. 무엇보다 많은 학자들이 그치는 지점에서 목사님은 더 집요하게 파고드심으로 인해 우리가 이러한 양식을 먹-, 먹을 수 있게 됨이 너무나 감사하다. 무조건 성령을 의지하고 죄를 이기라는 추상적인 앵무새 같은 설교보다는 아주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지침으로 많은 죄와 싸우기를 갈망하는 진실된 성도님들이 자유케 될 것이라고 믿어졌다. 목사님이, 목사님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었다. <clears throat> 말씀 해석에 대한 집념과 집요함으로 나온 최고의 요리를 먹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네, 이번 주 간사님 간증이 너무 좋아서요. 이제 나누게 되었습니다. 음, 너무 저는 이제 공감 가는 부분이 많았는데 특히 저도 목사님 비유하신 부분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리고 케네스 헤긴 목사님의 그 간증 이제 많이 알고 있었는데 왠지 그거를 이제 인용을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었는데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새로운 마음으로 들었더니 이게 진짜 더 새롭게 들리고, 음, 그러니까 우리가 거부하면은 마귀가 우리를 점령할 수 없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으로 전 이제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 이제 갈고리, 갈고리가 딱 이렇게 걸려야 되잖아요. 어디에 걸려야 되는데 그 걸리려면은 갈고리가 걸릴 만한 그게 있어야 되는데 걸릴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것처럼 걸릴 틈새를 안 주면 갈고리가 걸리지를 않잖아요. 네, 저는 그런 게 좀 이렇게 시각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의 그 비유를 통해서 음, 이게 그냥 듣는 것보다 이렇게 상상하면서 들으니까 네, 너무 좋았던 거죠. 그래서 저도 그 임신에 대해서 어, 비유해 주신 거하고 또 그 아이와 싸우는 것보다 청년과 싸우는 게 힘들다는 비유가 예, 너무너무, <laughs> 너무너무 와닿았고요. 어, 그리고 또 공감 갔던 거는 어, 학자들이 딱 이렇게 끝까지 파고들지를 않잖아요. 딱 어떤 지점에서 멈추는데 또 존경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끝까지 <laughs> 완전한 해석이 나올 때까지 집요하게 파고드시기 때문에 저희가 어, 너무나 신뢰할 만한 설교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귀한 간증을 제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간증은 항상 공개적으로 나눌 때 다른 분들의 은혜에도 더 시너지가 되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나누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매주 돌아가면서 바톤 터치 하시듯이 계속 좋은 간증이 나오는데요. 저도 이제 한 사람의 간증이 중복되지 않게 하려고 일부러 돌아가면서 간증을 올리는데 신기하게 매주 돌아가면서 좋으셔서 <laughs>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 않더라도 웬만하면 세 분의 간증을 좀 골고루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어, 간사님의 간증으로 네, 주일 포문을 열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번 주에 이제 아롱이랑 한강에 가서 교제하고 양육을 했는데요. 다음 주 타자는 해롱이니까 <laughs> 대기해 주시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딜 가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오랜만에 그 존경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 그 산행일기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오랜만에 홈페이지 들어갔다가 이제 자연 감상하고 나왔는데 너무 힐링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좀 조만간 산에 좀 같이 갔으면 좋겠다. 저는 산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네, 같이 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어쨌든 이제 아롱이랑은 이번에 한강에서 양육하고 교제했고요. 사실 이제 약속의 땅 입성이 좀 가까워지면서 시월부터는 좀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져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준비할 것이 너무 많고 오프라인 사역에 이제 집중해야 될 때가 돼서 유튜브 사역은 접으려고 했습니다. 어, 근데 이제 가뭄에 콩나듯이라도 생각날 때마다 가볍게 하거나 접는 걸로 전환하려고 했는데 이제 저희가 존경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 설교 리뷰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특별히 공개적으로 함께 나눌 때 시너지가 되기 때문에 계속 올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소속교회 설교도 요즘 흐름이 너무 은혜스럽기 때문에 앞으로 함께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사역을 거의 안 하더라도 이 두 교회 설교 후기만큼은 앞으로도 올리는 방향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월부터는 약속의 땅 준비 관계로 많이 바빠지는 관계로 우선은 일단은 당분간은 존경하는 교회 <laughs> 설교 후기 위주로만 올릴 예정이고요. 또 약속의 땅이 안정화되면 이제 소속교회 후기도 천천히 이제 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때그때 이제 변수가 있을 때마다 알려드릴게요. 어, 그리고 음, 어, 여러분 이번 주에 들으신 설교 리스트 보내주셨는데 와, 다 좋은, <laughs> 좋은 설교만 고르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실은 이제 어떤 설교 아무거나 클릭하셔더라도 저희가 존경하는 교회 설교는 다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음, 뭐 해롱이가 list up 외에 또 좋아하시는 <laughs> 목사님 있다고 해서 어, 들으라고 했고요. 어, 어, 근데 제가 특별히 list up 해드린 분들은 개인적으로 더 확실하게 보장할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네, 제가 추천을 드린 거고요. 저는 월, 화, 수는 저희 교회 설교를 이번 주에 들었고요. 어, 저희 플랜을 말씀드립니다. 목, 금, 토일은 존경하는 교회 어, 설교를 들었는데 어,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목요일 아침은 존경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 설교, 또 금요일 아침은 제가 전날 이제 철야 기도랑 철야 교제를 해서 <laughs> 설교를 못 들었고요. 이제 토요일은 제가 이제 토요일, 일요일이 제일 집중이 많이 되는 날이라서 오전 중에 어, 그때 이제 네, 히읗자로 시작하는 네, 목사님, 또 비읍자로 <laughs> 시작하는 목사님 설교 두 편을 새벽부터 들으면서 네, 너무 뜨겁게 혼자 부흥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두 영상도 너무 좋아서 후기를 따로 남기고 싶었는데 어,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주로 토요일 오전과 주일 오전이 집중력이 가장 좋은 시간대이기 때문에 이제 주일 오전에는 존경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 설교를 한 번 더 들을 생각이고요. 그리고 어, 담임 목사님 설교가 가장 중요한 것은 부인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도 두 번 들으실 수 있으면 두 번씩 들으시길 권면드리고요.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설교를 듣는 양을 이제 이것저것 막 잡다하게 양을 많이 듣는 것도 좋지만 이게 그 곱씹는다 그러죠. 좋은 설교는 두 번씩 곱씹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체화, 체화될 수 있게. 그래서 제가 토요일 날 이제 존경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 설교 두 편은 들었는데 토요일 새벽에 들었던 설교 두 편은 또 한 편씩, 한 번씩 더 듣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 두 번째 들을 때마다 은혜가 다르기 때문에 또 존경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 설교도 그렇거든요. 제가 이거를 처음 들었을 때, 목요일날 처음 들었을 때랑 어, 주일 새벽, 오늘 새벽에 들었을 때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또 좋은 거는 두 번씩 듣기를 권면드리고요. 어, 여러분 간증도 앞으로 주로 주일 오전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춘천 갈 준비로 아침에 좀 많이 분주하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지 못한 날은 격주에 한번 올릴 수도 있으니까 네, 안 올라오면 혹시 실망하지 마시고요. 격주에 한번 올리면 지난주 간증까지 포함해서 한꺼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앞으로는 이 외에는 이제 오프라인 사역에 집중할 거고요. 이제 조만간 어, 이제 현재 활발하게 사역하고 있는 예술 단체들이 있는데 예술 사역 단체들에 대해서 좀 나누면서 우리는 어떻게 진리로 무장돼서 다른 예술 사역 단체와 차별점을 두어야 하는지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또 드릴 말씀이 있지만 제가 기차를 놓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네, 은혜로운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급히 마칩니다. 죄송합니다. 샬롬.